유튜브 친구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일단 제일 먼저 말씀드릴 것은 제가 벌써 이제 전무 진급을 해가지고 전무를 진급하면은 7대 죄악 영혼 주머니 하나, 그리고 엽전 3만, 그리고 마을 3천마을을 받게 되었습니다. 제아 영혼을 받아가지고 짙은 영혼이 나와가지고 원래 기존에 있었던 3개에서 짙도 나와서 총 4개가 되었어요. 그래가지고 제아 영혼 주머니를 바꿔가지고 깠더니 거기서 이제 딱 스탐이 나왔어요. 아, 나올지도 몰랐고 꿈 같았는데 자세히 보니 딱 스탐이 나와가지고 소리 지르고 난리 났습니다. 제가 이제 교환할 템은 이제 프라이드인데요. 제 맷들이 저보고 와, 푸찐이다, 프라 없는 찐따다 이런 얘기를 해가지고 이제 저도 푸찐에서 벗어나게 되었습니다. 그러면은 바로 교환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3, 2, 1, 뾰로롱. 자, 지금 프라이드가 현재 1tier죠. 그래가지고 프라로 갈아탈 예정입니다. 그러면은 지금 바로 갈아타는 모습을 보여드리겠습니다. 프라 끄고 기존에 있었던 지옥불꽃 수주에서 보석이 다 빼고 바로 박아주도록 하겠습니다. 와, 제가 프라를 얻게 되다니 되게 꿈 같으면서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이제 저도 이제 뭐랄까 자랑하고 다닐 정도로 된 것 같아요. 물론 기존에 갖고 있었던 분들은 너무 좋아 보입니다. 어머, 여기서 프라로 바꿔주고 저장하면은 이제 저도 프라를 얻게 되었습니다. 저는 오늘 녹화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다들 안녕. 뿅!